자, 72kg니까 아까보다 느려졌지만 파워는 세졌겠죠. 오, 6전 6승 대 2전 2패. 오. 생체 6전 6승입니다, 지금. 와, 지금 들어오는 거 쓱해서 어퍼까지. 오. 3라운드 봐야 돼요. 힘 조절. 오, 가드 내리고. No guard 스타일. 아, 실력이 다들 좋습니다, 진짜. 아, 들어올 때 훅으로. 어우. 어우. 아, 어우, 좋습니다. 실력. 네. 아, 오, 반대로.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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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립, 슬립. 자, 슬립입니다. 어우, 둘 다 실력이 좋아요. 아, body jab 좋고요. 어우, 실력이. 와, 치고 스웨이 백. 라이트. 아, 잘 피해요. 어우, 잘 피했어요. 어우, 잘 피해요. 자, 30초. 와, 다 피해요. 둘 다 피해요. 와, 나이스 카운터. 와, 나이스 카운터. 와, 서로 카운터. 와, 지금 좋아요. 1라운드 끝.
어우, 어우, 라이트. 와, 다 피해요. 둘 다 피해요. 와, nice 카운터. 와, 서로 카운터. 와, 지금 좋아요. 이거 채점 어려울 것 같은 느낌이 확 듭니다, 지금. 1라운드 누구한테 줘야 될지도 모를 정도로. 자, 우리 참여하신 분들도 봐주세요. 저희가 엇갈리면 봐야 되니까 같이. 정타 위주로 봐야 됩니다. 정타 위주로. 와, 생체 실력이 아닙니다, 둘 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거. Body 잽. 잘 피했고요. 라이트. 스거퍼. 어우. 여기서. 아, 레프트 바디. 오! 아, 레프트 바디. 오! 오! 잘 피합니다. 항상 원투 치고 머리 움직이는 거 좋습니다. 와, 완전히 뭐 아마추어 느낌이. 와우, 쓱바까지. 레프트 바디 좋아요. 레프트 바디 좋아요. 아, 라이트. 와, 호피. 와, 진짜 체력이 떨어질 듯 떨어질 듯 안 떨어집니다. 아, 지금 잘. 아, 지금 잘. 오, 하나 걸렸고요. 와, 잘 피합니다. 와, 잘 피합니다.
와, 생체 6전6승 그냥 하는 게 아니고 2전. 와, 라이트. 아, 밀리면 안 돼요. 30초. 밀고 나와야 돼. 밀고 나가야 돼요. 돌아 나가든지 밀고 나가야 돼요. 그렇지. 아, 잘 피해요. 눈이 좋아요. 아, 나이스 스파. 아, 하나 걸렸고요. 아, 1라운드 끝. 후! 여기서 아, left body. 오! 오! 아마추어 느낌이. 오, 스파까지. 어, left body 좋아요. 아, 라이트. 아, 지금 잘, 오, 하나 걸렸고요. 와, 잘 피합니다. 자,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자, 발 살리면서 오히려 아웃복싱을 하는 어벤져스 팀. 아, 임팩트가 조금만 더 있으면 좋겠는데. 아, 치고 잘 빠져요. 아, 좋습니다. 정타가 없어요. 아, 좋아요. 나이스. 계속 계속. 그렇죠. 중거리에서 압박. 나이스. 중거리에서 압박. 나이스. 좋다. 좋다. 오! 자, 지금부터가 분수령입니다.
임팩트 좋아요. 나이스. 집중, 집중. 두 선수 다 집중. 둘 다 지쳤어요. 오케이. 이거 씨 큰일 났네. 판정 큰일 났는데? 계속. 그렇죠. 중거리에서 압박. 나이스. 나이스. 집중, 집중. 두 선수 다 집중. 우리 어벤져스 팀 선수를 보면서 그 아마추어, 너무 아마추어 느낌이 물씬 풍기는데? 와, 약간 생체인데 밸런스가 완전히 대마왕이네. 밸런스 대마왕의 바디 너무 잘 치고, 여기는 계속 아마추어 타입으로 쓱박 노리고 해가지고. 자, 두 선수 같이 서주시고. 판정 어떻게 보십니까? <laughs>
저희가 이긴 거 아닌가 싶습니다.
과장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laughs> 아니야, 솔직히 말해가지고 aggressive 쪽은 이쪽이 좀 이기긴 했는데 정타를 별로 안 맞았어요. 정타를 별로 안 맞았거든요. 그런데 진짜 애매하니까 마지막 경기로 보내봅시다. 이 경기 무승부로 주고. 자, 박수 박수.